안녕하세요. 파마한 기우쌤입니다. 제가 내일 거기 가거든요. 보홀? 저희 팀원들하고 놀러 가는데 가기 전에 영상을 하나 찍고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올해 유독 신발을 좀 많이 샀어요. 올해는 신발을 이제 그만 사자 마음 먹어서 아마 여기 있는 게 올해 산 신발들 마지막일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원래 신발을 이렇게 많이 사진 않았는데 올해 초에 제가 기무리라는 유명한 스타일리스트 분하고 쇼핑을 갔다가 명품에 관심도 없었는데 하나 두 개 이렇게 막 사니까 비싼 신발이잖아요. 이 비싼 신발이 약간 애지중지하면서 신는 느낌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나는 좀 여러 개 있는데 하나씩 하나씩 신고 싶어가지고 한두 개 있으니까 막 그것만 아껴 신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신발을 좀 많이 샀던 것 같아요. 청담동 분더샵 가서 영상 찍은 거 그게 시작으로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일단 가장 먼저 샀던 신발은 이거거든요. 예쁘죠? <laughs> 여기 알렉산더 왕이라고 써있거든요. 그 디테일들이 되게 많이 숨어 있어요. 여기도 스웨이드고 여기도 스웨이드고. 그리고 또 저는 이 신발끈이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이게 이거 뭐라 그러지? 스티치라 그러나? 지금 영상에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빛 반사되면 이게 되게 반짝반짝거리면서 되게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 요거 되게 마음에 들고 요즘에도 잘 신고 있습니다. 알렉산더 왕하고 아디다스 콜라보 신발이에요. 근데 생각보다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요거는 20만원에서 30만원 사이 주고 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색깔이 민트색이어가지고 되게 예뻐서 제가 잘 신고 다니는 신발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때 같이 샀던 신발 하나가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알렉산더 왕이라고 써져 있죠. 근데 이것도 아디다스하고 알렉산더 콜라보 신발이에요. 보면은 여기도 스웨이드 있고 뭐 끈이랑 뭐 여기 형광색 포인트, 그리고 이게 약간 그 패딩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게 제가 오래 사긴 했지만 2018년 FW 모델이에요. 저는 겨울에밖에 안 신었어요. 근데 그 기무리사인 스타일리스트 분이 야 그런 게 어딨냐고, 원래 여름에 좀 덥게 입고 겨울에 좀 춥게 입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셔서 이거 사계절 다 신어도 돼 했는데 인싸가 아니어서 그런지 저는 겨울에밖에 못 신겠더라고요. 처음 산 삭스형 신발이었어요. 삭스형 신발 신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너무 편해요. 진짜 발이 너무 편해가지고 잘 신고 다녔어요. techwear를 올해부터 좀 입고 다녔거든요. 그 옷하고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굉장히 잘 신었던 신발입니다. 이것도. 이거 이제 날씨 또 추워지면 또 신을 거예요. 이게 알렉산더 맥퀸 많이들 신는 신발이죠. 근데 이게 종류가 진짜 굉장히 많은데 이거는 홀로그램이에요. 이제 뭐 검은색, 빨간색, 주황색, 은색, 금색, 찡 박힌 거 별의별 게 다 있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이 홀로그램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거 되게 잘 샀다 싶었어요. 요즘에도 너무 마음에 들고 제가 관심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길 가면서 홀로그램 아직 한 번도 못 봤어요. 이게 아마 그때 당시 한 70 얼마 주고 샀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맥퀸 가격이 좀 내려가가지고 60만원대로 아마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 정확하진 않아요. 아무튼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게 잘 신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또 같이 샀던 게 이것도 너무나 유명한 모델이죠. 발렌시아가 트리플 S인데 2019년 SS 모델이거든요. 지금 이런 거 보면 여기 투명하잖아요. 이런 거를 에어솔이라고 하는데 맞나? 제가 이거 전문 지식은 아니에요. <laughs> 아무튼 이게 2019년 SS 때 처음 나온 거예요. 이게 인기가 좋아서 그런지 지금도 계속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러닝 모델처럼. 딱 그때 시즌에만 나온 모델이 아니고 이제 그 다음 시즌에도 그 다음 시즌에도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색은 좀 또 여러 가지 나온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블랙하고 화이트만 이렇게 에어솔 모델이 나왔었어요. all white가 제일 예뻐요. 아직까지도. 이것도 되게 잘 샀다고 생각하는 신발입니다. 그래서 발렌시아가 트리플 S를 좀 여러 개 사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요거 하나만 살라고요. 그리고 푹신푹신해서 편하긴 한데 무거우니까 잘 안 걸어져요. 익숙해지면 또 잘 걸어지긴 하는데 처음엔 되게 무거워요. 되게 자주 신진 않는 신발입니다. 그때 당시에 분더샵에서 115만원? 그렇게 샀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신발은 버버리 스니커즈입니다. 이것도 너무 예쁘죠? 저는 이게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제가 가는 편집샵마다 없는 거예요. 버버리 매장은 아예 품절이었고 유럽에서 한국 들어온 형한테 부탁해서 사고 나니까 편집샵에 보이더라고요. 저는 이거 너무 예쁘다고 생각해서 꼭 갖고 싶어서 제가 외국에서 이렇게 부탁을 한 거였는데 인기가 없었는지 단종됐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안 나온대요. 근데 저는 이거 너무 예뻐서 잘 신고 다녔습니다. 제가 산 신발들의 특징이 다 굽이 좀 높아요. 제가 자존심으로 깔창은 안 깔지만 굽을 높은 걸 사거든요. 얘도 굽이 좀 높은 편이에요. 4cm 되지 않나? 댄디하게 입을 때도 되게 많이 신었는데 단점이 발이 좀 아파요. 약간 구두처럼 좀 딱딱해요, 신발이. 그래서 발이 좀 아프고 이거는 정확히 가격은 기억 안 나는데 그 현지에서 좀 싸게 사다 줬습니다. 60만원에서 70만원 정도? 아, 제일 심한 단점인데 제가 원래 신발을 좀 막 신어요. 카메라든 기계든 차든 좀 막 쓰거든요. 그래서 되게 잘 금방 지저분해지는데 얘는 좀 심해요. 그래서 제가 지저분해졌을 때 물티슈로 신발을 닦거나 할 수 있는데 얘는 안 닦여요. 때탄 게 약간 고무 느낌이 살짝 나거든요. 안 지워져요. 아무튼 안 지워져. 혹시 이거 닦는 방법 아는 분 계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저 이거 너무 닦고 싶어요. <laughs> 이 슬리퍼. 이거 얼마일 것 같아요, 여러분? 친구가 저희 집 와서 이거 실례하냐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 되게 마음에 들어서 산 건데 되게 불편하고 잘 안 신게 되더라고요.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30에서 40만 원 사이 주고 샀습니다. 외국의 그 명품 편집샵 가서 산 건데 한국 와서 몇 번 신고 후회했어요. 이걸 내가 왜 3, 40만 원이나 주고 샀을까? 이건 마르지엘라 신발이거든요. 검은색, 빨간색, 흰색 섞인 게 인기 상품이었는데 저는 그것보다는 이번에 신상으로 나온 이 실버 그레이? 얘가 마음에 들어서 얘를 샀어요. 이게 약간 막 촌농 같은 느낌의 디테일이 있거든요. 이것도 100만 원 넘는 신발이거든요. 이 마감이 꼼꼼하진 않아요.
어떤 건 너무 너덜거려서 제가 잡아서 뜯어버렸거든요. 이게 아마 가방에는 11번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데 신발은 10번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나 봐요. 그 라인마다 동그라미 쳐져 있는 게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정확히는 몰라요, 저도. <laughs> 제가 지금 전문가여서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 편집샵 사장님 얘기로는 원래 처음 나왔을 때 발렌시아가 트리플 S하고 가격대도 비슷해가지고 라이벌처럼 이렇게 나왔대요. 근데 트리플 S가 더 인기가 많아서 얘는 약간 졌다고 하는데 저는 얘도 마음에 들어요. 얘는 색이 조금 특이해서 되게 캐주얼하게 하거나 청바지 아니면은 techwear 입을 때 좀 많이 신었던 것 같아요. 가격은 105만원? 100만원? 막 이 정도에 샀던 것 같아요. 처음 나왔을 때부터 인기가 좀 떨어져서 얘도 가격이 조금 내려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 요즘 되게 많이 신고 다니죠? 근데 이거 되게 편하거든요? 맨 처음에 누가 신고 다니는 거 보고 오프화이트 건 줄 알았어요. 편집샵 돌아다니고 막 오프화이트 매장 가고 오프화이트 사이트 봤는데 없는 거예요. 그거 분명 오프화이트 거 같은데 왜 없지? 하고 돌아다니다가 산 게 이거예요. 이게 오프화이트 쪼리거든요? 이것도 되게 예뻐요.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여기 오프화이트 로고만 안 박혀 있었으면 한 3,000원, 5,000원 할 것 같은데 요거 이게 뭐라고 요거 박혀 있어가지고 20 얼마 주고 샀던 것 같아요. 마감이 되게 디테일하지 않아요. 아무튼 저는 이걸 찾아서 오프화이트를 갔는데 없어서 보다가 이것도 괜찮아요. 이걸 샀어요. 이거 제가 입고 있는 옷이 아디다스거든요. 그냥 저 아디다스 되게 좋아해요. 거기 갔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아디다스 거였구나. 근데 지금 보면 또 되게 아디다스 거 같아. 심지어 한 3만 얼마 주고 산 거 같은데? 또 컨버스. 컨버스는 진짜 꼭 하나씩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 한국에 안 들어오는 모델들 많잖아요. 한국 컨버스 매장에 안 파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기본형은 너무 예뻐가지고 샀어요. 3개월 된 것 같은데 한 두세 번 신었나 봐요. 컨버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굽이 낮아서 그렇지. 그래서 두세 번밖에 안 신었어. 손님한테 선물 받은 건데 브랜드가 라르디니? 잘 모르는 브랜드였는데 이것도 꽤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닉 우스터 아시죠? 닉 우스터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 라르디니하고 콜라보로 낸 신발인데 이게 핫할 줄 알고 판권을 갖고 왔나 봐요. 근데 안 팔려가지고 창고에 엄청 많이 쌓여있다 그래가지고 저 선물로 하나 줬어요. <laughs> 검색했더니 엑소 분들이 신었더라고요. 이거를 소개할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그냥 보여만 드릴게요. 일절 언급하지 않고. 이거는 Y3 신발이고 이게 나이키하고 꼼데가르송 콜라보입니다. 아무튼 이건 두 개는 일본 제품인데 안 신어요? 안 예뻐, 안 예뻐. 여러분 이거 너무 잘 아시죠? 이지부스트 지브라. 제 손님이 선물해줬거든요. 외국에서 유학하던 손님이 한국 들어오면서 자기가 신발 너무 좋아하는데 하나 선물로 드릴게요 하고 줬어요. 아니 이렇게 비싼 걸 준다고? 하면서 너무 감사하게 받았는데 신발 주고 한두 번 오다가 안 오시더라고요. 머리가 마음에 안 들어서 오는 건지 뭐 다시 외국 가신 건지 모르겠는데 선물을 주고 떠나셨어요. 마지막! 저는 이런 신발 진짜 안 신어봤거든요. 근데 요즘에 첼시 부츠 되게 유행하잖아요. 또 청바지, 슬랙스 이런 데 입고 신는 게 되게 예뻐 보여가지고 샀는데 저 요즘에 이거 너무 잘 신고 다녀요. 진짜 제일 자주 신는 신발. 이건 닥터마틴 건데 한 3만원, 24만원 그 정도 주고 샀어요. 근데 처음에는 가죽이어서 늘어난다 그래서 딱 맞춰서 신었는데 너무 딱 맞춘 거예요. 그래서 한 하루 이틀 동안 신발 신으면 다리가 저릴 정도로 3, 4일 신고 나니까 지금은 딱 좋아요. 저는 이 노란색 스티치랑 이 굽이 조금 캐주얼한 느낌을 줘서 이걸 골랐거든요. 이거 산지 한 1, 2주 정도 된 것 같고 요거를 마지막으로 올해는 신발을 안 살려고 다짐을 했는데 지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내일 출국인데 짐을 아직 하나도 안 쌌기 때문에 짐 싸고 내일 보홀로 떠나겠습니다. 가면 또 브이로그 찍을 거니까 많이 봐주시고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